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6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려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긴 숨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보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욥기 22장 1절입니다. 구약성경 782쪽 욥기 22장 1절입니다. 1절에서 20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의 유익하였다 하겠느냐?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심문하시니 너의 경건함 때문이니라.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경계를 벌금으로 삼으며 벌거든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꾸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며 보라, 우리 우두머리 너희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높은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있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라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곳으로 그들의 집을 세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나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영과 육을 지으시고 날마다 섭리하심을 깨달아서 저희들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 주신 말씀을 마음속 깊숙이 새기고 이제 그 말씀을 우리의 영혼 심비에 다시 한번 간직하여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알 수 없는 세상 가운데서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박순옥 권사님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이 예물에 담겨져 있는 그 마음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복되고 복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나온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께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교에 가면은 그 과목이 좀 있습니다. 과목이 크게 보면은 성서신학이라는 과목이 있고 또 역사신학이라는 과목이 있고 실천신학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서신학은 말 그대로 신약하고 구약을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소위 말해서 역사신학, 조직신학 같은 경우는 교회사와 또 종교철학과 뭐 그런 것들, 또 어떤 systemic theology, 조직적인 신학들을 배우고, 그 다음에 실천신학 그래가지고 설교학이나 예배학이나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 중에 조직신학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제가 전공이 조직신학인데 그 과목에 보면 조직신학은 이제 우리의 믿는 신앙들을 이렇게 조직적으로 이렇게 주제를 만드는 겁니다. 그 주제 중에 여러 주제가 있습니다. 기독론이 있고 또 뭐 그리스도론이 있고 신론이 있고, 기독론이 그리스도론이죠. 그런 것이 있고 또 그 조직신학에는 이제 종말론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신론입니다. 신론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 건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할 것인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저 멀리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높은 곳에 계신 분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은 저 바다 깊숙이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깊숙한 높은 곳이 아니라 깊숙한 곳에 계신 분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초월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 엘리바스 이제 드디어 세 번째 대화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대화에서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이제 첫 번째 대화에서는 좀 욥을 설득하는 내용을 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대화에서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조금 과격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3라운드에 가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제일 과격하고 젊다고 젊었던 소발은요, 퇴장을 합니다. 너 욥하고 대화할 가치도 없어 하면서 소발이 퇴장을 합니다. 그래서 두 명만, 엘리바스하고 빌닷만 이제 서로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3라운드 가서는 이 대화가 좀 과격하다 못해서 욥의 마음을 막 찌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이제 세 번째 말의 첫사람 엘리바스가 지금 욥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엘리바스는 굉장히 어른입니다. 욥보다 좀 나이가 많고 점잖은 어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엘리바스가 1차 대화, 2차 대화에서는 너그럽게 욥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3차 대화에서는 엘리바스가 욥에 대해서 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니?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너 같은 욥, 너 같은 사람에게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너가 문제가 있다고 해서 막 너를 향해서 말하는 분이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와 똑같다고 생각하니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너가 보기에 너가 하는 일 하나하나라도 그렇게 관여하는 줄 아니? 아니야. 하나님은 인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이 계신 분이야. 그래서 그 높이 계신 분이 우리의 사소한 일까지, 너의 그 감정까지, 너의 행동까지 다 관여하고 계시는 줄 아니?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때 어떻게 이해합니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맞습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그 전능하신 분이 그 전능을 핑계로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사소한 일도, 우리의 사소한 오늘 하루의 삶의 여정길도 다 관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저 멀리 계셔서 그냥 눈만 뻥긋뻥긋 하시고 그냥 조용히 계신 분이 아니라 오늘 하루도 당신의 손 안에서 우리가 이끌림 받을 수 있도록 섭리하시며 인도하시는 분들 믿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엘리바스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욥아, 너 같은 존재에게 하나님이 뭐 찾아오시겠니? 야, 너 그렇게 계속 떠들고 떠드는데 좀 말 좀 하지 마. 우리 하나님이 너같이 조무래기, 죄송 이런 말 써서 조무래기에게 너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는 줄 아니? 너의 말을, 너의 항변을 듣는 줄 아니? 그냥 잠잠해. 그 말. 지금 어른으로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타일입니다. 야, 제발 잠잠해. 잠잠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부터 먼저 알았으면 좋겠어. 이 얘기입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22장 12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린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욥에 따르면 하나님은 높은 곳에서 계셔서 구름 아래에 있는 일을 알지 못하신다라고 똑같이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다릅니다. 욥이 하나님은 너무나 높은 곳에 계셔서 나 같은 존재에게 말씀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다는 것과, 그리고 엘리바스가 욥을 타일어서 야, 너가 하는 말은 하나님이 듣지도 않으셔. 그러니 제발 잠잠해란 말하고는 천지차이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말을 왜곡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주장처럼 욥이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욥아, 너는 악인의 길에 걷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이 새벽에 한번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부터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교회에서 교리적으로 믿는 하나님인가? 예? 교리적으로 그냥 이렇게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멘하고 그리고 그렇게 믿는 하나님인가? 아니면은 진짜 실제적으로 내 삶의 모든 일터에서, 가정에서, 관계에서 친히 섭리하시는 하나님인가? 이걸 여러분들이 깨달으면은 오늘 이 새벽에 어떻게 보면 새벽 말씀에서 이것만 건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관찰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이모저모를 다 관여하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가 80년대, 90년대 그 만득이 시리즈가 있었어요. 만득이 시리즈. 만득이 시리즈 혹시 아시나요? 만득이가요, 이 가는 곳곳마다 찾아와서 만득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관여를 합니다. 그게 싫은 겁니다. 떼어놓고 가기를 원하는 거죠. 오늘 우리 하나님 혹시 여러분들 교회에서만 믿고 여러분의 가정에 가서 여러분의 일터에 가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터전에 가셔서 우리 하나님이 조금 눈 감아줬으면 좋겠다. 예? 죄 지을 때도 눈 감아주시고 좀 악한 일을 할 때도 눈 감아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을 관여하시고 섭리하시고 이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저 먼 곳에 계신 전능자이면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길에 찾아오셔서 관여하시고 간섭하셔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죠. 전능자여서 그냥 전능하게 딱 자리에 앉아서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라, 그렇게 정적인 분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길에서 힘든 일이 있습니까? 고난의 길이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까? 그곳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당신의 섭리 가운데 계속 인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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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된 자의 길로, 은혜 있는 자의 길로, 성령의 사람으로 이끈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모릅니다. 무슨 일을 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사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이 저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니라 내 마음에 계시고 하나님이 전능하심이 내 영혼을 붙드시면서 오늘 하루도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감곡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오전 중에는 시무장로님들 가정을 심방하고 또 오후에는 서울에 계신 우리 환우 심방이 있겠습니다. 아마 오늘 하루는 심방 일정이 계속 있는데 첫 심방입니다. 우리 장로님 심방 잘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또 서울까지 우리 환우 심방이 은혜 중에 이루어져서 오고 가는 게 평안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엘리바스와 또 욥의 세 번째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전능자이시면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간섭하시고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여정길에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깨닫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심방의 과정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첫 심방이오니 은혜 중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기쁨의 역사가, 복의 역사가 주님 그 가정들 위해 이루어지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멀리 서울로 환우 심방을 갔다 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오고 가는 길 또 지켜주시고 그곳에 가서도 아버지 하나님 치유와 치료의 심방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제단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는 제단 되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세워지는 은혜의 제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의 오늘 삶 여정길에 간섭하시고 관여하신다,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다시 바라보면서 앙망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기도할 때 하늘의 응답이 있게 하시고 하늘의 뜻을 바라보며 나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